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우연히 뉴스를 봤더니 로또 당첨 번호를 알려주는 그 사기꾼들을 경찰이 급습을 해가지고 1년에 몇백억씩 돈을 벌었대요. 근데 사실 인터넷이나 보면 항상 로또 당첨 번호를 받아가지고 인생 역전이 됐고 당첨 번호를 드립니다. 거기에 가입을 해가지고 제가 몇백억의 돈을 벌고 어쩌고저쩌고 인생이 달라졌어요. 이 선전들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야, 이렇게 사기를 쳐도 참, 회원으로 가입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신기하고, 제가 1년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썼는데 한 번도 당첨이 못 됐어요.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야, 이분들은 자기 삶을 살아가는지 아니면 사기 희생자로 살아가는지 그것도 모르는구나. 이분은 자기 삶을 자기 삶이라고 생각할까? 그러니까 자기 주인은 개장사라고 생각할까? 양고기 장사라고 생각할까? 호랑이가 자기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할까? 그런 궁금함이 들거든요.
나를 알고 내 삶을 살아가고 싶다면 마음 해방이 이루어지는 황심소와 함께하세요.
그런데 어떤 분이 이런 사연을 보냈어요. 마음탐구, 어린이 동화, 나는 나의 주인에 숨겨진 진짜 메시지는 하면서 이 메시지 또 이 사연이 뭔가 하는 생각이 드는 사연을 보냈는데, 여러분 저처럼 궁금함을 가지고 한번 이 사연 한번 우리 AI 아가씨 읽어주는 거 한번 들어보실래요? 나는 나의 주인이다. 이게 대체 뭔 말인가 싶어요.
안녕하세요. 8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황심소 애청자입니다. 아이는 일주일마다 책 4권을 들고 선생님이 집으로 방문하는 독서 프로그램을 받고 있습니다. 하루는 선생님께서 오셔서 은우야, 은우 주인은 누구지? 라고 물으셨습니다. 아이는 1번은 할머니, 2번은 할아버지, 3번은 엄마, 아빠라고 대답을 하였고요. 참고로 저는 일을 하고 있고 아이 육아는 조부모님께서 해주고 계십니다. 저는 속으로 네가 알긴 아는구나 하면서 선생님의 대답을 주목했는데 선생님께서는 아니야, 은우의 주인은 은우야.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까? 라고 말씀하시며 나는 나의 주인이라는 책을 펼치시더라고요.
이게 뭔 소리예요? 아이가 할머니의 보살핌을 받고 있는데, 그리고 엄마는 나가서 일을 하는 분인데, 그래서 어느야, 어느 주인은 누구지 하면 당연히 아이 입장에서는 자기를 돌보는 사람이 자기 주인님이잖아요.
아이 입장에서는요?
네, 아이 입장에서 자기를 돌보는 사람이 자기 주인이지. 그리고 아이는 주인님이 시키는 대로 잘 따라가면서 사는 것이 맞잖아요. 그렇지. 너를 돌보는 사람은 엄마인 내가 아니고 이 할머니 할아버지니까 1번은 할머니, 2번은 할아버지, 3번은 엄마, 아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이 사연 보내주신 분도 잘 알긴 안 해요. 아이가 누구를 주인으로 생각하고 살아야 되고 어떤 마음으로 사는 게 잘 산다는 거를.
이건 아이가 영특한 거 아닌가요?
영특한 거죠. 영특한 건데 상당히 realistic한 마음으로 살고 있다는 거죠. 리얼리스트의 원단의 마음으로 아주 훌륭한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은 어떤 마음으로 지금 아이에게 지금 알려주느냐 하면, 아니야, 어느의 주인은 어느야 이러면서 너의 주인은 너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이 idealist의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idealist가 나는 내가 나의 주인이다 이야기할 때, 야, 너 누구 밥 얻어먹고 있니? 우리 부모님요. 그러면 너 지금 부모를 무시하는 거네? 너 누구한테 월급 받고 있니? 우리 사장님요. 그럼 네 주인은 니라고? 너 그러면 잘려! 부당해고라고 할 거예요.
박사님 혼란이 오고 있어요.
무슨 혼란이 오고 했어요?
왜요? 왜 사장님이 일을 하는 건 그냥 회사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사장님이 어떻게 저의 주인이에요?
그렇죠. 일과 시간에서 8시간에 일을 시키는 거로 고용주야. 고용한 주인이야. 너는 피고용주야. 고용주로부터 고용당한데 너는 너의 존재의 이유와 역할에 대해 지금 모른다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사연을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박사님 계속 헷갈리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주인이라는 책 제목이 참 오묘하게 다가왔습니다. 앞의 나와 뒤의 나는 어떻게 다른 것일까 궁금증이 들었고요. 이 책이 1, 2학년 권장 도서이자 교과서 연계되는 중요한 도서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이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내가 회사에서 고용돼서 일을 할 때 우리 회사 사장은 그러면 어떤 사람이냐? 사장이지 뭐. 그럼 나와는 어떤 관계냐? 그럴 때 내가 회사에 고용됐다라고 할 때는 분명히 고용주라고 돼 있잖아요.
네.
고용한 주인.
네.
그럼 주인인 거예요. 나의 주인. 그리고 내 명칭은 피고용인인 거예요.
제가 박사님 말씀에 계속 거부감이 드는 저의 마음은 뭘까요, 박사님?
본인의 정체와 본인의 역할을 알지 못하고 혼란스럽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논란이 있을 때 정확하게 그 사람의 위치와 역할을 표현하는 단어를 쓰는 것이 때때로 너무 불편해지는 거는 정작 자기가 어떤 상황에 있는가를 생각해 보지 않고 살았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나의 주인이라고 할 때, 나라고 이야기할 때 오로지 마치 진공 상태에 있는 무중력 상태에 있는 나와 여러 가지 사회적 맥락과 관계 속에서 있는 나라는 것이 각각 구분된다라는 인식조차도 못한다는 거죠.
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하고 괴로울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후죽순 상담센터와 정신과가 생겨났지만 막상 어떤 서비스를 받아야 할지, 내 문제를 믿고 맡길 전문가는 누구인지 혼란스럽기만 하다고요? 위로나 공감을 넘어 개인의 마음을 정확히 읽어주고 삶을 변화시킬 전략도 같이 찾아주는 전문가, 전문 서비스에 대해 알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이런 상황이라면 차라리 내가 직접 나의 마음을 알아보면서 나의 삶의 문제나 마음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싶진 않을까요? 나의 문제도 파악하여 해결하고 또 다른 사람의 삶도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면 현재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이런 상상과 기대, WPI 초급 워크샵을 통해 구체화하실 수 있습니다. 삶의 변화는 특정 유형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내 특성, 내 마음을 읽을 수 있을 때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성격과 마음을 정확히 찍어 나타내어 마음의 MRI로 비유되는 WPI 검사는 한국인의 마음에 대한 연구를 통해 개발해낸 성격 및 라이프스타일 진단 방법입니다. 셜록 황이란 닉네임으로 유명한 대한민국 대표 심리학자, 한국인의 심리를 연구한 황상민 박사님의 직강으로 WPI 검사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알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주는 WPI 상담가로 발전할 수 있는 시간.
당신이 상상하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 이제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 시대에 새롭게 바뀌어진 WPI 초급과정. 온라인 원격 교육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하세요. WPI 초급과정 워크샵.
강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오전에 WPI 상담 코칭 과정 소개, 인간의 성격과 WPI 성격 구조에 대한 이해, 오후에는 멘토와 함께하는 조별 토론과 WPI상의 5가지 자기평가 유형에 대한 이해, 그리고 황 박사님께서 직접 참가자들의 프로파일을 해석해 주시고 내 사연에 대한 1대1 one point 레슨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삶의 문제와 마음의 아픔을 해결하고 싶다면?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심소.
무엇이 문제인지 모른다면 어떤 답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아, 제가 회사에 있을 때, 뭐, 집에서 가족 안에서 딸일 때, 형제일 때, 다른 역할마다
나라는 존재가 규정이 되고 나의 역할이 달라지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누구인가라고 할 때는 마치 그런 역할이나 맥락과 관계없이 순수하고 완벽한 내가 있다라고 착각하는 거죠.
음, 음, 나의 모든 인생에 걸쳐진 모든 환경과 그걸 내가 다 컨트롤하는 내가 주도적으로 해야 된다.
마치 자기가 신이 된 것 같은 그 상태로 착각해가지고 천상천하 유아독존, 나는 이 세상에 유일한 하나밖에 없는 신이야 이러면서 하나밖에 없는 나는 소중하니까 이런 희한한 논리를 갑자기 팍 적용하려는 희한한 심리 상태, 마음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아,
여러분도 헷갈리시진 않나요? 어떻게 나를 고용한 사람이 나의 주인이 될 수가 있나요? 이런 생각이 들진 않으세요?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이든 타인과의 관계나 사회적인 역할을 떼어놓고 생각하기란 불가능하지요. 이 지구상에 혼자 살고 있는 것이 아니니까요. 그렇기에 관계 안에서 자신의 역할을 어떻게 설정하고 있는지에 따라 고용주, 피고용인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처한 환경이나 상황에 맞는 나의 역할을 내가 스스로 규정하는 것이 자기 삶의 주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겠지요. 모 기업에 근무하는 김 과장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상사에게 깍듯하게 대하고 열심히 맡은 일을 합니다. 실수를 한다는 것이 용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후배들에게도 엄격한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이런 그가 퇴근 후 친구들을 만날 땐 어떨까요? 친구들과 수다를 떨며 허심탄회하게 크게 웃기도 하고 노래방에 가서는 신나게 춤을 추며 놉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가족들에게 자상한 모습으로 대하고요.
삶의 모든 장면에서, 모든 인간관계에서 늘 동일하고 일관된 단 하나의 내 모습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찌 보면 더 이상하다고 느껴지지 않나요? 이제부터 동화책을 함께 읽어볼 텐데요. 인간의 몸과 마음이 각각 존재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들어보세요. 저 국민학교 다니던 시절에는 애국가와 새나라의 어린이 정체성을 습득했는데 요즘에는 스스로에 대한 주인의식을 깨워주는 이런 책을 배운다는 것이 멋져 보여서 선생님이 가시고 난 뒤에 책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책 내용을 보면서 여러 가지 갸우뚱한 생각이 들어 사연으로 보내봅니다. 내용을 같이 살펴봐 주세요. 나는 내 몸을 지킵니다. 건널목에서는 차 조심을 하고 내리막길에서는 뛰지 않습니다. 높은 데는 올라가지 않고 위험한 곳은 피해갑니다. 나는 내 몸의 주인이니까요. 나는 내 몸이 하는 말을 잘 알아듣습니다. 다리가 아플 때는 앉아서 쉬라는 신호이고 하품이 나오고 눈이 감길 때는 잠을 자라는 신호입니다. 콧물이 나올 때는 몸을 따뜻하게 하라는 신호입니다.
잠깐만요. 지금까지 이 나의 주인은 뭔가요? 나는 내 몸이 하는 말을 잘 알아듣습니다. 다리가 아플 때는 앉아서 쉬라는 신호이고 콧물이 나올 때는 몸을 따뜻하게 하라는 신호입니다. 그러면 나의 주인은 누구예요, 여기서?
내 몸.
몸 아니.
몸이에요.
나는 어딨어요?
나는 없어.
내 마음은 없어.
내 마음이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를 걱정해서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또 나오네요. 자,
나는 내 마음이 하는 말도 잘 알아듣습니다. 어떨 때는 그러면 안 돼 하고 말하고, 어떨 때는 참아 하고 말하고, 어떨 때는 용기를 내 하고 말합니다. 어떨 때는 참 잘했어 하고 말합니다. 내 마음과 나는 언제나 꼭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은 변덕쟁이입니다. 화가 나 부글부글 끓어오르기도 하고 슬퍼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겁이 나 가슴이 조마조마 그러다가 헤헤거리며 기분 좋아합니다. 모두 다 내 마음입니다.
그럼 마음은 지금 이 변덕쟁이고 참 그러니까 마음은 주인으로 모시기가 상당히 까탈스럽고 힘들다.
그치. 까탈스럽네요.
그래서 몸과 마음을 주인으로 모실 때는 가능하면 몸을 주인으로 모시고 마음은 주인으로 모시지 말자. 뭐 이런 이야기를 지금 이 책에서는 하고 있는 거네요.
그러게요. 동화책에 나온 표현이 참 재미있어요. 내 몸이 하는 말을 잘 알아듣습니다. 라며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듣고 잘 따라야 한다고 하고, 내 마음이 하는 말도 잘 알아듣습니다. 라면서 마음이 하는 말은 어떤 변덕을 부리는지 잘 분간하여 안 돼. 참 잘했어. 이렇게 당근과 채찍을 번갈아가며 사용하여 다스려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듯 들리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어린아이를 위한 동화책이고 글쓴이는 어린아이들은 아직 마음을 잘 다스리지 못한다고 생각해서일까요? 변덕쟁이 마음이 하는 대로 나는 괴물처럼 되었다가 악어가 되기도 한다고 하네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계속 읽어볼까요? 화가 나면 괴물 가면을 쓰고 괴물 흉내를 냅니다. 화가 나면 바닥을 기어다니며 난 악어가 되었다. 다 잡아먹을 거야 하고 소리칩니다. 그러면 기분이 좀 나아집니다. 나는 내 기분을 나아지게 할 책임이 있습니다. 나는 내 마음의 주인이니까요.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인가요? 마음이 나의 주인인가요, 지금?
마음이 나를 그냥 마음대로 막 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런데 그래 놓고 나는 내 기분을 나아지게 할 책임이 있습니다인데 주인으로서 책임감을 가져. 그렇지만 너는 마음이 너를 조정하는 대로 따라야 돼. 국민으로서 국가에 대해서 지어야 될 4대 의무는 있는데 그거는 책임으로서 국방의 의무를 너는 다 해야 돼. 납세의 의무를 책임으로서 다 해야 돼. 너가 죽든지 살든지 상관없어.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확 드네요.
대한민국 대표 심리상담가 황상민. 누구나 쉽게 자신의 마음 정신 건강을 확인할 수 있도록 직접 대면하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든 인생 상담을 받을 수 있게 온라인 상담을 진행하고 단순히 들어주는 상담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민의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여 내담자가 원하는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내면의 힘을 키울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마음, 정신 건강 주치의 황상민 박사님께 온 오프라인 심리 상담을 받아보세요. 한 사람에게 딱 맞는 고민 해결책과 건강한 마음과 정신을 회복하는 심리 처방전을 제공합니다. 영어로도 상담이 가능하니 언어의 장벽을 넘어 누구나 상담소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 상담 신청 문의는 위즈덤 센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점이라도 볼까? 점보다 더 용한 검사 있는 거 몰라? 무슨 검사? WPI 검사. 내 삶의 해답을 원할 때 비과학적인 점이나 사주가 아니라 과학적인 검사 WPI에서 제대로 된 맞춤 해답을 찾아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WPI 심리상담 코칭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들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위에 이메일 주소로 무료 상담 받고자 하시는 사연과 WPI 검사 결과를 바로 보내주셔도 무료 상담에 신청됩니다.
국민으로서 국가에 대해서 지어야 될 4대 의무는 있는데 그거는 책임으로서 국방의 의무를 너는 다 해야 돼. 납세의 의무를 책임으로서 다 해야 돼. 너가 죽든지 살든지 상관없어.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확 드네요. 그럼 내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을 빙자한 이 마음이나 몸에 노예로 살아야 되는 건가요?
약간 내 마음을 돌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 아닐까요?
아, 그런 말인가요? 마음을 돌봐야 되는데 내가 돌보는 게 내 주인이면 그럼
마음이 하는 대로 따르는 나. 마음이 나의 주인이란 얘기잖아요. 그런데 그런 주인을 내가 돌본다? 뭔가 좀 앞뒤가 안 맞는다는 생각이 슬슬 들죠? 그럼 혹시 내가 주인으로서 마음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무수리가 되어 마음을 돌보라는 뜻일까요?
무술이.
내가 주인으로서 저 무수리를 돌보는 게 아니라 주인님으로서 더 모셔야 된다. 그렇지만 난 주인이야. 주인의식을 가지고 회사에 열심히 노예처럼 일을 해라. 이 이야기하고 비슷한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건가요, 그러면?
제가 머리가 나쁜가 봐요. 지금 이 동화책 내역도 <laughs> 해석이 안 되고.
나도 이해가 안 돼요. 와.
슬플 때 나는 아기처럼 엉엉 웁니다. 슬플 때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가서 그 곁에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슬플 때 나는 예전에 읽었던 재미있는 책을 다시 꺼내듭니다. 나는 어떻게 내 기분을 나아지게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겁이 날 때 나는 숨을 크게 한번 쉽니다. 겁이 날 때 나는 휘파람을 붑니다.
겁이 날 때 나는 방에 불을 켭니다. 겁이 날 때 지구의 환경 오염에 대해, 에너지 절약에 대해, 사라지는 동물들에 대해 생각하고 또 생각합니다. 그러면 겁이 달아납니다.
이거는 진짜 예?
캠페인인가요? <laughs> 캠페인인가요, 무슨?
캠페인이 아니라 나는 무수리가 엄청 무서운 주인을 모실 때, 그리고 그 겁이 났을 때 어떻게 자기 마음을 진정하고 자기가 무서워하지 않으면서 무수리의 일을, 노예의 일을 잘하면서 지내야 될까? 왜냐면 자기가 지금 숨도 한번 크게 쉬고 휘파람도 한번 불면서 그러면서 방에 불을 켜가지고 좀 밝게 하고 어두우면 귀신 나타나는 것이 더 무서워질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당장 내가 내일은 뭘 먹을까? 그리고 주인님이 내한테 먹을 걸 안 주면 어떡할까? 이런 거를 두려워하니까 지구 환경 오염, 지구 온난화 문제, 멸종 동물 이렇게 생각하면 내가 거대한 어떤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는 고상한 존재가 되니까 내가 찌질하게 내일 먹을 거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무수리라는 그런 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잖아요.
아, 그 겁이 난다는 그 마음의 표현에 대해서 계속 도망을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합리화를 할 수 있으면서 자기 방어, 우리가 이 방어 기제라고 있잖아요. 방어 기제에서 고상하게 자기 방어를 할 수 있으면서 심리적 안정감, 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그 방식을 지금 이 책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되게 노예나 찌질하고 피해의식이 간절하고 거의 히스테리성의 이 정신질환에 있는 그 사람이 어떻게 하면 그래도 참고 살아갈 수 있을까? 이 소위 말하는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 그러면 이거는 철저하게 노예들이 생존하기 위한 생존법이지 주인이 하는 생존법이 아니거든요.
아, 이제 분명히 알겠네요. 겁이 날 때 왜 겁이 나는지, 무엇에 대해 겁이 나는지, 그 마음을 살펴보고 내가 앞으로는 어떻게 지낼까를 모색하기보다 전혀 관련 없는 엉뚱한 환경 문제 같은 것을 끄집어내어 내 마음의 문제를 덮어버리라는 뜻이었네요. 그러면 그 겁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최대한 멀어질 수 있고 범지구적인 문제를 고민한다 하니까 또 얼마나 멋져 보이겠어요.
그러면서 나는 더 이상 겁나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이건 분명 마음의 주인이 내가 아닌 거죠. 마음에 대해 주인답게 한 것이 하나도 없잖아요. 이 동화책에서 알려주고 있는 것은 마치 영화 매트릭스에 등장하는 파란 약을 먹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으며 살도록 하는 것에 비유할 수 있겠네요.
황심소 구독, 좋아요.